8강 예수를 바라보자. 2절 믿음의 주여. 믿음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 믿음이 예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순종하여서 믿음의 주가 되셨습니다. 또 믿는 자의 구주십니다. 온전케 하시느니 믿음이 온전해야 사람이 온전해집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들어온 것을 물리치느라고 힘을 써서 물리치면 온전케 됩니다. 온전케 되려면 사람과 하나님이 협력하여야 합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좋아서 보고 싶어서 흠모하고 사모하고 바라보아야 됩니다. 꼭 내 것을 만들려고 요구하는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를 바라볼까? 첫째, 참 믿는 자라야 바라봅니다. 참 믿는 자는 예수님이 나를 귀히 여기시는 것을 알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줄 알고, 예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줄 알고, 예수님이 내게 참 좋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참 좋습니다. 둘째, 회개하고 믿는 사람이라야 바라봅니다. 셋째, 마음을 자꾸 모으는 사람이라야 예수님을 잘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즐거움, 만민의 영혼을 멸망 가운데에서 건져내어 놓는 것입니다. 그 구원받은 만물의 영이 하나님 앞에서 기뻐 뛰며 즐거워할 것을 눈 앞에 볼 때 예수님의 마음이 참으로 기쁘고 즐거워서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신 것입니다. 3절 피곤, 힘이 다 없어져서 기진맥진하여 일을 할래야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낙심치 않기 위하여 피곤하여 낙심할까봐 하나님이 참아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가졌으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한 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성품이 된 다음에는 진리를 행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좋은 성품이 되어지니 기쁘고 즐겁고 평안함이 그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참고 순종하는 것이 점점 자라나가는 것입니다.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예수님이 우리를 참고 견디신 것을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참으실 수 없는 그 일을 너희를 사랑하고 생각해서 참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고 참으실 수 없는 일을 참으셨으니 그것을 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를 살리시느라고 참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벌하시는 위주가 아니고 죽이시는 것이 주장이 아니고 건져내고 살리내시는 것이 주장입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대한 의 중에서 제일 고상한 의는 우리를 살려내신 일입니다. 옳고 착하고 의로운 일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지어 모든 것을 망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성품상 참을 수 없는 것이지만 그래도 사람을 사랑해서 참을 수 없는 것을 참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범죄할 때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이 참을 수 없고 마땅히 벌할 것이로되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람이 피곤하여 낙심할까봐 견딜 수 없는 그것을 참으십니다. 4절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데 생명을 바치고 오매불망하여 피땀을 흘리면서 했는가. 내가 아직도 일심정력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일심정력을 기울이고 분투 노력하면 됩니다. 피땀을 흘리며 생명을 내대지 않았기 때문에 못합니다. 5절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거룩하신 하나님, 지존막대하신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셨으니 이것은 사랑으로 주십니다. 잘못할 때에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로 세워주시는 징계와 말씀을 하찮게 여겨 단 마음으로 받지 않고 예사로이 여기면 제 생명을 썩히고 마는 것입니다. 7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채 받지 못하니 말씀을 받게 하느라고 징계가 옵니다. 어려운 일 당하는 것과 병드는 것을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시지만 하나님이 징계를 내려 회개시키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앞길을 열어주시면 순리로 펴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아니하면 가는 데마다 고통과 가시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막아놓은 것을 깨닫지 못하고 제가 앞길만 열려고 하니 안 됩니다. 예, 38선만 터지게 해달라고 하면서 회개는 하지 않습니다. 아멘.